안녕하세요. 경영학부 일구학번 강리아입니다. 저는 이십이 년 이 학기에 현장실습 교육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디지털 광고 대행사에 나가게 되었고, 지금은 운 좋게도 정규직으로 전환되어 광고 기획자로 일하고 있습니다. 저는 광고 기획자로서 광고를 기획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캠페인의 시작부터 끝까지를 담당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광고 컨셉을 잡는 일부터 시작해서 그 컨셉을 어떤 카피로 녹여낼 것인지, 그리고 어떻게 전달을 하면은 더 효율적인지를 생각을 하면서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경영학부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마케팅 분야가 제일 저랑 잘 맞고 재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마케팅 분야를 더 공부하려면 어떤 분야를 공부를 해야 할까 하던 와중에 홍보광고학과라는 학과를 접했고, 그래서 홍보광고학과를 복수전공을 선택을 했습니다. 어, 홍광 수업을 듣다 보니까 광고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, 그 광고를 내가 직접 만들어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, 광고 기획자를 꿈꾸게 된 것 같습니다. 아, 선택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는 우선 좀 경쟁률이 다른 인턴들보다는 낮았다, 그거였고, 두 번째 이유는 학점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내가 일도 하고 학점 인정도 받고 그래서 좋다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했고, 마지막으로는 장학금을 주는데 그 장학금도 쏠쏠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했습니다. 저는 어, 저희 학교 숙명여대 경력개발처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제가 취업 준비를 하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몰랐을 때 어, 경력개발처 선생님들께 진로 상담을 받았었습니다. 그래서 그 진로 상담에서 어, 제가 자소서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, 그 자소서를 기반으로 면접 시에는 어떤 대답을 하면 좋을지를 봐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 진로 상담이라는 프로그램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광고 쪽에 관심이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역시 자격증밖에 답이 없겠다 생각을 해서 광고 관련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이게 제가 합격하는데 어, 큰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. 오히려 실제 업무에 도움이 됐던 건 비트윈에서 활동하면서 만들었던 카드 뉴스나 어, 작성했던 멘션들이 지금 업무 시에 사용되는 그런 툴을 다룰 때나 아니면 맨, 광고 멘션을 작성할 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꼭 현장 실습 교육에 참여하시는 분들만이 아니라 모든 숙명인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건데요. 자기가 했던 활동을 정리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내가 했던 일을 미리 정리를 해두면 자소서나 면접 시에 자기가 했던 활동을 말할 때 어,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미리미리 내가 한 활동들을 적어두고, 그리고 그때 느꼈던 나의 생각들, 뭐 힘들었던 점, 좋았던 점 등을 정리를 해두, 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두 개가 있는데요. 우선 첫 번째는 어, 자기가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취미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입니다. 어, 업무를 하다 보면은 힘든 일도 생기고 거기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잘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넷플릭스 보기, 뭐 운동 아니면 여행 다 좋으니까 자기가 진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활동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라인데요. 어, 아무, 내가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는데 괜찮을까? 라고 고-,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괜찮습니다. 우리는 숙명인이니까 당당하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.